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사천에도 비가 계속 내립니다. 하루 햇빛 반짝 나고 계속 비가 오고 있네요. 어, 비 올 때 음, 이런 삽목이 굉장히 좋아요. 촉촉할 때 삽목을 해야지만 어, 이 아이들 뿌리 내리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게, 이거 어, 엄, 지금 엉망이거든요. 이렇게 어, 겹풍로초, 이 큰 겹풍로초 흰색이랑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서 삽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좀, 음, 여기가 지금 완전히 너무 엉망인데, 음, 여기를 조금 파내고요. 이게 거름도 굉장히 내가 유박을 요 많이 주기 때문에 유박을 많이 주고, 그렇게 여기 이 화분이 굉장히 큽니다. 큰 화분인데, 어, 굉장히 화분이 커요. 뿌리가 많이 컸을 것 같아요. 많이 컸을 것 같은데 이대로 두니까 너무 지금 엉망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시기에 엄청나게 뿌리가 활착이 되고, 어, 하엽도 많이 지고 하는 시기라서 지금을, 지금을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번 이렇게 드러내 볼게요. 이대로 두면 이거 무름병이 와서 보냅니다. 지금도 형편이 없잖아요. 완전 얼마나 활착이 많이 되는지. 예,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삽목을 삼월 제가 이십삼 일날 삽목한 거 다 지금 꽃이 피고 있어요. 너무 잘 됐습니다. 추울 때 하면 더 빨리 뿌리를 내립니다. 지금은 좀 있으면 바로 장마지기 때문에, 장마가 어, 너무 요즘은 세월이 빠르기 때문에 금방 장마가 집니다. 여기도 뿌리가 끝에까지 들어가 있네요. 뿌리가. 아우, 이거 하나 뺐습니다. 흰색입니다. 흰색. 흰색입니다. 흰색인데 이거 하나 이렇게 뺐어요. 하나를 뺐고, 그 다음에 이대로 놔두니까 복잡해서 이 아이들이 안 되겠어요. 이걸 완전히 겨울에 여기서 노지 월동 시켰거든요. 노지 월동 시킨 아이들인데, 이거는 겹풍로초, 겹풍로초 요렇게 요렇게 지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걸 일단 빼 갖고 보여드릴게요.
이게 너무 많이 이러니까 이거 손을 봐주고 관리해 주는데도 뭐 힘들어서 안 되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다 이제 분리를 시켜야 됩니다. 이게 이제 인터넷으로 구입한 건데, <laughs> 이거, 이거 보세요. 짙은, 짙은 분홍색인데 어마어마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분리를 시켜가야지. 이걸 안 하면 이거 다 보내, 보냅니다. 무름병으로. 그래서 내가 어쩔 수 없이 지금 드러내고 있습니다. 와, 이거 보세요. 이게 인터넷으로 구입한 이 풍로초입니다. 이거 겹입니다. 겹. 굉장히 꽃이 크게 피는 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이거는 이제 흰 풍로초인데 이거는 그냥 색, 흰색인데 어, 이거를 이제, 이제 볼게요. 이거는 흙을 보니까 마사를 굉장히 많이 썼네요. 제가 지금 내가 마사를 많이 안 쓰는데 이거는 이제 근상이 아니라서 어, 밑에 놓고 심는 거라서 안에 뿌리 넣고 심는 거라서 이렇게 이제 많이 어, 마사를 넣었고요. 근상으로 심는 거는 이 마사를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물이 너무 많이 빠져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드러내고 이렇게 두면 이렇게 완전히 안 되, 안 되겠죠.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제 잘라서 이제 같이 쳐주고 이렇게 두면 안 되겠죠. 벌써 이렇게 막 하엽이 지면서 무름병이 오기 시작하거든요. 벌써. 그래서 근상으로 심어야 되는 이유가 이렇습니다. 이게 이제 잎이 보세요. 엄청나게 지저분하죠. 이런 거를 이리 미리 미리 잘라 짜게 따줘야지만 어, 되는데 미리 미리 안 따주면은 그 이런 현상이 납니다. 이거는 워낙 많이 있어서 제가 따주지를 못했는데 아이고야 엄청납니다 여러분. 이게 새카만히 이러면서 썩는 거예요. 이걸 이러면서 이제 그래서 여기를 지저분해서 이렇게 이제 잘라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제 잘라서 이거는 이제 다 어, 삽목을 할 거예요. 어, 삽목하면은 개체수가 많이 늘어나겠지. 꽃도 이렇게 잘라주고 삽목할 때는 꽃이 있으면 뿌리가 빨리 안 내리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고, 아, 엄청납니다 여러분. 이거를 이제 삽목을 많이 해서 개체수 늘려서 어, 나눔도 하고 해야지. 올해는 지금 삼월 달에 내가 한 거, 삼월 달에 이십삼 일 날 한 거는 벌써 뿌리가 활착이 되고 많이 컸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나눔이 이제 내년에 나누면 되는데, 이거는 지금 늦어서, 늦어서 지금 해서는 이제 그 뿌리가 많이 이제 크지 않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한 이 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이런 거는. 이런 거는 다 이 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게 심합니다. 보세요. 굉장히 심합니다. 내가 요거는 이렇게 안 하고 요 노지에서 그냥 그대로 키우려고 했는데 이게 뿌리, 이게 이제 잎이 감당이 안 돼서 잎이 도저히 감당이 안 돼요. 이, 이 많은 거, 이런 걸 어떻게 다 떼낼 겁니까? 이거 있으면 무름병이 바로 오기 때문에 지금도 이 좀 비, 비를 어, 삼 일 맞고 오늘 비 맞고 이랬다고 지금 상태가 이런 상태인데, 그죠? 이런 상태인데, 아, <laughs> 아이고, 이 풍로초 진짜 얼마나 큰지. 이게 겹인데 꽃이 너무 커서 내가 깜짝 놀란 아이인데 저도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저도. 엄청납니다. 엄청납니다. 이렇게 싹싹 따라줘야 돼요. 싹 깨끗하게 따줘야 돼요. 이렇게. 일 년 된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어, 이 삽목을 이제, 이거는 따로 근상으로 이렇게 심어 줄 거고, 잎이 굉장히 꽃이 큰 아이입니다. 이렇게 하나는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일반 이제 붉은 짙은 색, 짙은 풍로초. <laughs> 여러분 이거 좀 보세요. 이거 좀 보세요. 대단합니다. 와, 이거 이래 놓으면 이게 되겠으면 이래 놓으면은 완전히 다, 어, 무름병으로 비 삼 일 왔다고 좀 이 정도인데, 비 삼 일 왔다고 좀 이 정도거든요. 야, 비 삼 일 왔다고 비, 비 삼 일 맞았다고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이거를 빨리 손을 봐야 안 되겠습니까? 이렇습니다, 여러분. 아유, 목대는 <laughs> 여러 가지가 이 갈래 저 갈래가 나와 있네요. 어, 뿌리는 그렇게 많이 있지 않고, 뿌리는 그다지 많이, 많이 있지 않아요. 어, 그때, 음, 인터넷에서 올 때부터 뿌리가 이렇게 뭉치 있었거든요. 이 뭉친 거를 이렇게 이제 패주면서 이제 삽목을 이렇게 이제 이렇게 심을 때 이, 이거를 패주면서 이제 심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좀 잘라주고 많이 솎아야 돼요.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다 과감하게 다 잘라, 잘라내야 돼. 크고 엄청나게 잘라냅니다. 이거 놔두면 안 되니까.
지금도 꽃이 계속 피기 때문에 꽃이 피고 어 그래 하기 때문에 이게 좀 잘라줘야 됩니다. 여기도, 여기도 제가 이렇게 잘랐어요. 완전 많이 잘랐습니다. 많이 세게 <laughs> 세게 잘라냅니다. 지금 너무 심해요. 너무. 와, 이것도 잘라야 되겠어요. 이것도 이제 좀 됐습니다. 이제 이제 좀 이제 좀 됐어요. 엄청나게 잘랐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겹이고, 겹 겹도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여러분. 야, 와, 겹 보세요. 이게 그냥 이렇게 잘 크면 좋은데, 이 보세요. 이틀 동안 삼 일 비 맞고 오늘 비 맞고 이랬다고 완전히 이렇게 떡잎이 졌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무름병으로 가는 길입니다. 이대로 두면, 이대로 두면 이게 무름병으로 가는 길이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걱정하시지 마시고 이리 된 거 있으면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래야지만 이 아이를 살립니다. 이래 두면 안 돼요. 이래 두면 안 돼요. 어, 잘라내면은 뭐 아무것도 없다 하지만 그래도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많이 뗐어요. 떼내고 나면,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더 빨리 이거를 했어야 됐어요. 가지가 이렇게 나기 전에. 그러면 세 가지가 나서 꽃이 피기 때문에 어, 지금은 넣었다 봐야죠. 이렇게 하기는. 삽목은 넣지 않아요. 이렇게 잘라주는 거는 조금 더 빨리 잘라주셔야 돼요. 제가 삼월 달에 할 때 그때 이거를 어, 잘라주었으면 더 좋았지 않았나 싶네요. 그 다음에 흰색입니다. 이거 흰색. 흰색도 이 보세요. 아이고, 지금 무름병 오기, 무름병, 무름병 오기 직전입니다. 지금 무름병이 오기 직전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예요. 이렇게 해서 이것도 흰색, 이거는 어, 이제 기존에 있는 흰색이, 이거는 맑은 흰색입니다. 맑은 흰색. 예, 이거 기한색이, 이거 기한색. 어, 이거를 두 개를 해서, 아, 이거는 목대 좋아요. 흰색은. 아, 흰색은 역시 목대가 좋네요. 와. 아, 잘라지고, 잘라졌어요. 이건 떨어졌어요. 아, 흰색이 목대가 참 좋아요.
떼주셔야 돼요. 너무 엉망입니다. 완전히 안에가 안에가 완전히 너무 엉망입니다. 혹시나 어, 아파트는 상관없는데 저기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비 많이 맞히지 마세요. 비를 많이 맞히더니 이렇게 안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전부 안으로 들여놨습니다. 비가 삼 일 동안 연장 비를 맞고 했는데 와, 너무 비를 맞히니까 꽃도 다 떨어지고 해서 오늘은 안으로 넣었습니다. 많이 번식하니까 이제 싸죠. 사실은 싸잖아요. 뭐. 지금은 또 삼천 원씩 이렇게 뭐 택배비 보니까 인터넷 보니까 나도 그렇게 했고 하나에 삼천 원인데 택배비는 사천 원이잖아요. <laughs> 화원에도 없어요. 저도 구할래도 없습니다. 화원에 지금. 이제 여기다가 이거는 밑에 스티로폴, 스티로폴인데 밑에 구멍 냈습니다. 여러분 요렇게 잘랐잖아요. 요렇게 잘랐잖아요. 그러면 이 삽목을 이제 하려면 중간에 이제 여기를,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꽃대도 이렇게 잘라주시고, 끝, 꽃대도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이 정도 되게, 이 정도 되게 해주시고, 어, 여기도, 여기도 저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여기 또 중간에, 중간에 여기서 자꾸만 새싹이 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새싹이 나죠. 근데 여기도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런 식으로 꽃대 잘라주시고, 꽃대는 잘라줘야지만 빨리 활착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또 몽댕이 남았잖아요. 이렇게 몽댕이 이렇게 남았잖아요. 이것도, 이것도 이제 이렇게 하엽 정리를 이렇게 이제 잘 해주시고, 어, 여기 이제 뿌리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여기 뿌리가 이렇게, 뿌리는 아니지만 목대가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정리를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그냥 이거는 이대로 이렇게 꼽아주시면 되고요. 어, 여기도, 어, 이는 이제 겹풍로초 큰 거, 크게 꼽히는 겹풍로초입니다. 어, 이렇게 요것도 이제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또 해주시고, 어, 이런 것도, 이런 것도 다 됩니다. 이렇게 이런, 여기서 벌써 새싹이 나고 있기 때문에 내 손이 좀 이렇게 시큼해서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해서 엄청나게 개수가 많아지겠지. 어, 이렇게 이제 이런 게 있으면, 어, 여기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잘라주시고, 네, 여기 꼭 이거는 따야 돼요. 따고 이렇게 이 정도 이런 식으로 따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빨리 활착이 됩니다. 어, 여기도 이렇게 어, 밑에 여기는 또 이렇게 잘라 주셔도 되고 안 잘라 주셔도 됩니다. 지금은 꼽아 놔면 됩니다. 요것도 이거 따주고 항상 여러분, 이제 다 정리를 했어요. 했, 했고, 어, 이게 이제 풍로초 흰색, 어, 맑은 흰색, 어, 이거는, 어, 겹 풍로초 다 섞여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해놓고 따로따로 심을 거예요. 어, 이렇게 심어 볼게요. 일단 이 흙이 뭐로 했냐면 마사를 좀 작게 넣고, 이거는 이제 뿌리 내리는 거를 하기 때문에 상토는 하나도 안 들어갔고, 어, 마사, 잔, 제일 잔마사, 그거 이제 삼십 퍼센트, 모래, 강모래 이십 퍼센트, 어, 그 다음에 황토 이십 퍼센트, 난석 이십 퍼센트, 그 다음에 뭐 조금 영양, 어, 지렁이 토분이라든지, 지렁이, 지렁이 토분은 오 퍼센트 더 갖고, 그 다음에 그 훈탄이 그 다음에 좀 더 갖고 이렇게 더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거를, 어, 이렇게 여기서부터 많아요. 원래 비 올 때 고구마 순도 비 올 때 이렇게 이제 삽목하는 게 어르신들 보면 농사 지으실 때 이게 촉촉할 때 이렇게 하면 또 뿌리를 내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그 이럴 때 비 올 때 이렇게 해주면 굉장히 좋아요. 시원한 그늘에 두셔야 돼요. 베란다도 하시면 시원한 쪽에 햇빛 안 드는 곳에 두세요. 그리고 한 번씩 햇빛도 이제 반 그늘에 어느 정도, 이거는 한, 한 십 일은 이거, 이런데 그늘에다 두시고, 약간 활짝이 됐다 싶으면은 반 그늘에 두면 되겠지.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흰색이 또 이것도 분홍색도 남았네요. 아직까지. 이거 아직까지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것도 또 다시 심어줘야 돼요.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렇게 심어 보았습니다. 어, 자르는 거랑 다 심는 거랑 어, 보여드렸습니다. 지금이 딱 이때 지나면 장마 오면은 또 안 되니까, 어, 지금 해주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채널에 와주시고 이 삽목하는 거랑 풍로초, 어, 분리시키는 거 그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행복하시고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